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형이 좀 아픈 관계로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위아래 색이 다르네 개웃겨.
화이팅!
일단 건강보다는 독도대장정이 먼.
화이팅! 어 뭐야, 목소리 갑자기 수련의 조교 목소리였어. 놀러 왔습니까? 아이 씨발, 놀러 왔는데 그럼 얼차려 받으러 왔겠냐 이 개새야.
회장님 이제 출발하시죠.
진짜 세계 세계 팔 대 불가사의다. 팔 대 불가사의. 분명 놀러 왔는데 놀러 왔냐고 혼나.
십 대 후반 삼십 대
오늘 저녁 식사로, 오늘 저녁 사줘요? 오늘 샌드박스에서 사주거든요. 오늘 샌박 본사 이사시킨다. 그거 아시죠? 법카로 결제하면 풍미가 더 올라가는 거.
형 한우 먹고 한우 포장도 해야 기둥 뽑는 거인 거 알지?
아, 한우 먹고 한우 포장하자고? 아우, 그건 너무 양심 뒤진 것 같은데. 법카라고 그렇게 쓰면 엄마한테 한우 좀 간다고 얘기해놔야 되나? 야, 뭐야. 야, 가게 제대로인데? 와. 야, 여기, 야, 가게 안에, 야, 분수도 있고. 와. 금토일은 없나? 지린다. 빨리 들어가야겠다. 어? 오른쪽? 어. 와. 와.
가자.
와. 야, 극락이다, 진짜로. 풍경도 지려. 나 보여줄게, 기다려봐. 와, 미친 오백 원 존나 크게 있어. 이야. 야, 기부 고생한다고 샌드박스에서 또 이런 것도 준비해주네. 어. 아, 킹박.
오늘
<laughs> 야, 여기, 야, 이 가게 기가 막힌다, 근데.
어머 형 발음.
야, 이런 데 섭외는, 여러분들, 매기 매운탕도 우리 박 매니저님이 전화해서 구한대요. 어머, 박 매니저님 영락없이 아줌마인데, 이제? <laughs> 지는? <laughs>
다 같이 먹으면 안 돼요.
다 같이 먹으면 안 되냐고? 난 그러고 싶어. 어, 촬영해야 돼서. 네. 아마 이거는 샌드박스에서 촬영해주는 건 영상이 따로 하나 올라갈 거예요. Ultimate 한우, 궁극의 한우, 약간 이런 느낌. 아, 어머! 막간을 이용한 고기 구분하는 방법. 부채살은 너무 쉽죠?
킹의 합창이.
가운데 심이 있으면 부채살입니다. 등심은 크면 등심이에요. 음. 그리고 살치살은 맛있어 보인다! 그러면 살치살이에요. 그리고 새우살은 새우 모양이다!
안주라도
그러면 새우살이에요.
고기 구워.
아, 고기 살짝 구워볼까?
드리프트 오지게 하네.
어.
아, 존나 맛있겠다.
아. 음, 맛있어.
음. 나 큰일 났다. 똥 마려워. 우주야, 일로 와봐. 보고 제스처에 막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형이 좀 아픈 관계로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이 화장실 갔을... 어, 왜?
등이 뭐예요?
와우, 와, 감사합니다. 소원 빌어도 돼요? 네. 화장실 가게 해주세요. <laughs> 화장실 가게 해주세요. 나 너무 고마운데 나 빨리 똥 좀, 똥부터.
빨리 싸고 와, 싸고 와.
박 매니저님.
킹 할아버지 백화드려요.
빨리 싸고 와.
화장실은 아직 가시면 안 돼요.
아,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요즘 바지 가져와.
야, 팬티도 가져와. 아, 나 빨리 갔다 올게. 아. 어, 예쁘다, 고마워.
모든 거야?
아, 백이십만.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보니까 또 족밥 같진 않네요. 예. <laughs> 오, 이건 어디서 샀대?
걸어가서 사왔어요.
아, 여기 앞에 팔아요? 없나? 야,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글자는 그럼 어떻게 생긴 거예요?
아까 가가지고 미리 가서
아, 미리, 어.
기로 가자.
백이십만 조냄 축하하는 거다. 아뷰! 아뷰!
소득공제 가능한가요?
마지막을 한번 박살내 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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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물기 봐라.
허신이 다시 태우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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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잘 먹었다. 여러분들, 계산은 킹드 킹킹에서 해준다고 합니다. 아, 박수! 아이고, 배불러라. 사장님한테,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아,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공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국토 그 대장정 마무리 잘 하세요.
아, 네.
차라리 케이크 아니면 마음 먹고 백수라도 후렴.
군내에 오면 역시 화수목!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화수목. 음, 잘 먹었더니 태양도 찬란하네, 그냥. 아, 아, 그렇게 그는 다시 여정을 떠났다고 한다. 야, 여기 바로 옆에 모텔 있던데? 야, 여기 어때? <laughs> 야, 여기 어때? 여기 어때? 노잼이라고요?
아, 저기 태기산 저기로 가야겠다. 아, 그래도 어제 쉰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이거 횡성에서 둔내 넘어오기 전날에 딱 쉬는 게 딱 좋아. 지금 다리에 크게 무리도 안 가고 건강할 때 저기 넘어야 딱 괜찮거든. 이렇게 내공이 쌓이는 건가? 어, 나 잠깐만, 나 돈이 없는데, 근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오늘 돈을 한 푼도 안 썼네. 아, 나 이거 가방에 아마 지갑이 있을 건데. 아, 있다 있다. 깜짝이야. 아, 씨. 정말 놀래라. 응? 둔내 최우수 녹색 등급 모텔이래. 대박 보스. 전화번호인데요? 옛날엔 이러고 다녔거든? 지금 이렇게 길게 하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잘 보이잖아. 어, 옛날에 이러고 다녔는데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어. 이제 늙고 병들었다. 야, 마음이 쉽니다. 아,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이신가요?
예.
아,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가 이것도 찍어주고 그래.
아, 찍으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어, 사장님 나오는데요? 아, 나오는데 괜찮아요? 아, 네.
와와도 찍어.
음. 어, 사, 사장님 성함이 혹시 태기, 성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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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상필.
하...
이 층이 좋아요? 삼 층이 좋아요?
아, 어디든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취소.
어, 네, 칫솔. 감사합니다. 와. 어머나. 어, 벽지 너무 마음에 들어. 먼저 씻어? 이씨, 괜히 설레게 하네. 어. 아, 얼굴 좆됐다. <laughs> 더 심해졌어, 씨발. 아까 김드님이 주고 간 이거 육만 원 들어있었습니다. 육만 원. 이거 기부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제가 플러스 육만 원 추가할게요. <laughs> 뭐야, 기부하라더니 과자값이요. <laughs> 어, 나 가져가고?
그거 이가죠.
이걸로 돈 낼걸. 아이씨. 오늘까지 기부금 한번 확인해보죠.
다음엔 오마이.
지금 여태까지 얼마였죠? 이천사백만 원인가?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이천사백만 원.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이거 끝나고 나서 공개 어차피 다 할 거고, 공개하고 나서도 공개하는 동안에도 도네이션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차피 정확한 금액이 아니어서 끝나고 나서 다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돈 쓰는 것도 다 증빙할 거고요. 뭐 그거는 뭐 여태까지 기부 많이 해왔기 때문에 뭐 의심의 여지는 없을 것 같고, 도네이션으로 백삼십이만 사천삼백 원, 그리고 투입으로 이백오십사만 천사백 원. 뭐 대충 더하면 이천칠백 정도 될라나? 이천칠백, 팔백 정도? 저는 한 천육백에서 많으면 이천 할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뭐 이미 그건 훨씬 훌쩍 넘었기 때문에 뿌듯하고요. 이게 내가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계속 하려면 무조건 모인 돈보다 많이 써야 돼. 어, 무조건 모인 돈보다 그 영수증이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을 모았으면 오천일만 원을 영수증 증빙을 해야 이제 다음에 또 비슷한 컨텐츠를 해도 여러분들이 믿어, 믿어주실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유튜브 댓글에 많진 않았는데 막 기부하지 말고 막 그냥 너를 위해 써라. 왜냐면 그 기부하면 어차피 지들이 다 허투루 쓴다 하는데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번에는 돈으로 기부 안 할 거예요. 어차피. 어, 요번에는 돈으로 기부 안 하고 다 현물로 기부할 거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 만약에 어디 영화원에다가 한다고 하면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게 뭐냐고 물어보고 필요한 걸 사서 그렇게 해서 가져다 줄 거기 때문에, 뭐 냉장고라든지 뭐 그것까지 막 당근마켓에서 팔고 막 이러진 않을 거야. 우리 기부 단체들이 엄청 심하게 썩은 데는 많이 없을 거고, 내가 끝나고 강릉 해변 앞에서 끝났습니다!
기부하는.
끝! 이렇게 하면은 그때 이제 하는 걸로. <laughs>